찬송가 267장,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리신 피로 내 대시 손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리신 피로 내 대시 손에. 나의 갈 길이 엄하고 위험하 예수의 도우심이 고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리신 뒤로 내죄시 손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은리신 내 대시 손에 주의 부자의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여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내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 신키로 내 대신 손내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마음 길 따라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린 신기로 내주신 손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린 신기로 내주신 손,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리신 피로 내게 씻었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울리신 피로 내게 씻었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공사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면 감사합니다 악세의 가운데 주의 말씀 사모하여 담대에 달려 나왔사오니 은혜의 보좌를 여시고 아버지 우리 안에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받게 하소서 문제가 이제 해결받게 하소서 늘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고 길을 인자 길을 발견하는 놀라운 이 시간 지금 되게 하소서 지금의 은혜 받는 날이요 지금의 구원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은혜 받게 하시고, 지금 구원 받게 하여 주시고, 지금 치료하여 주시고, 지금 새롭게 하시고, 지금 형통케 하여 주시고, 지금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오시고, 특별히 코로나 사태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전쟁의 소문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으로부터 미정자에게 예수라는 지혜를 도하여 주시고, 겸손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국정을 이끌어가면서서 주님의 특별한 도움이 없으면 불가능하오니 하나님 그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울러 간절히 바라고게는 성령의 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갈매동 송시아 가운데 아름답게 쓰임받는 놀라운 기회가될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 성도들 각자 각자 일토일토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소원을 복되고 존귀하게 일어나는 영호의 달린같이 봄새가 달리며 관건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가 있는 우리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울러 관절히 바라보게는 선교 선의 현장에 나가 생명 걸고 애쓰고 눈물을 흘리는 귀한 선교사님들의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범사와 그들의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통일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자언서 21장 말씀입니다. 자언서 21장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물과 같아서 그가 임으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는 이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종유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자의 길은 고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운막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이웃도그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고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을 더하리라. 의로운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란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반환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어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석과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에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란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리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중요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정인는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사울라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특히 그 이스라엘에 있어서 그 물의 소중함은 뭐 지나침이 없을 정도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할 정도로 물은 소중합니다. 특히 이제 물을 잘 저장했다가 본물을 연다라는 것은 바로 농사에 필요한 물을 얻는 것이고 또 그것은 생명을 얻는 일하고 거의 똑같다는 거죠. 왕의 마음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데 하물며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늘 언제나 생각해야 될 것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지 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가끔 사람들에게 어떤 감동을 주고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뜻대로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착각을 갖지만은 실제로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진정 하나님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알때 우리는 대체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저 사람의 마음을 감독시키고 어떻게 저 사람을, 어, 움직이게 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쉽게 우리의 방법을 쓰기 쉬우나 그런 방법은 되게 우리의 생각에 헛생각의그 책과 따름이라는 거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먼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쓸수 있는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에 따라서 우리가 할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을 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에게 있어서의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게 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수 있습니다. 이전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니라 이있습니다 정직하다, 올바르다, 곧다 이런 뜻은 바로 글자 그대로입니다. 솔직하게 우리의 삶을 보기에 올바르고 이렇게 곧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아니한 경우가 많다는 라 거죠. 사기꾼의 특징이 뭐냐면 사기꾼의 진짜 사기를 잘 치는 사람은 자기가 한 말을 마치 그런 것 같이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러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속이는 것이죠. 그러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으면 남을 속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자기 자신을 속인다는 것, 그러면서 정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주위에 많이, 우리가 요즘 이렇게 보지만은 실제로 그러한 일들, 그런 애들도 불구하고 그 놀라운, 그 행위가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감찰하신다는 말의 뜻은 측량한다, 달아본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그, 우리가 그, 다니엘서에 보면은, 메네메네, 메네메네, 대갤, 우바르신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재어보고 재어봤더니, 중심을 재어봤더니, 결국에는 모자란다, 라고 하는, 느부갓네살의 그러니까 아들을 향한 그런 결계는 메드 그날 밤에 메대의 왕, 메대의 국가가 쓰고 결국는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우리가 볼수 있는데 그런 어떤 하나님의 보실 때 재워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감짜라 이거 진짜지 가짜인지 하나님이 아시는 것이죠. 삼 절에 공의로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예, 사실 예배라는 거, 제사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늘 정말 최우선의 최우선의 어떤 그런 행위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일이었어요. 즉 예배를 드린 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예배보다 더 기뻐하시는 것이 뭐냐면 공의와 정의를 행한다는 거예요 공의와 정의. 공의는 하나님의 의로운 성품을 닮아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며 섬기는 것이라면 정의는 하나님의 의로운 행함을 닮아 올바르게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품과 행함 이런 차이가 있는데 정의는 정의는 행함이라고 한다면 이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공평하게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에 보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련된 송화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바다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게, 보이셨나니 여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곧 정의와 공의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습니다. 5절, 6절 볼까요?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분피밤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가는 안개니라. 부지런 자, 부지런 자가 열심히 어떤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굉장히 풍부함에 이룰 수밖에 없으니까 이 부지런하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늘 언제나 우리로 보면 항상성, 하나님은 성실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재물을 모으는 것이 불려다니는 안개라 이래서 속이는 말로. 속이는 말로 재물을 얻는다는 것은 사기를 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사기를 쳐서 재물을 얻으면은 그때는 뭔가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 이 안개의 특징이 뭐예요? 바람이 불면 금방 없어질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듯 하지만 없는 듯한. 그래서 정말 이 안개와 같은 이 재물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정말 못된 짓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수 있어요. 결국엔 그것이 정말 잘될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자기가 생각한 것처럼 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중요한 어떤 단어 중 하나는 구절에 그 구절에 나온 건데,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집에사는 것보다, 움막에 사는 것이 나으니라. 19절에 다툼에 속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 사는 것이 다은니라 이랬어요. 다투는 여인, 그럼 뭐 부인만 얘기하냐? 아니요, 다투는 남편도 얘기하는 거예요. 다투는 남편이나 아내와 같이 산다는 것이 결코 얼마나 힘든 일인가. 사실 보통 우리가 결혼하면 제일 먼저 집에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뭐사흘세빵전세빵 이러면서 집을 얻는데 정신을 갖지만 사실 나중에 돌이켜 생각하면 남는 것은 뭐예요? 함께했던 기억만이 남지 집이 크고 안 크고는 그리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얼마나 신밀하게 얼마나 같이 있었느냐 그러면서 얼마나 세월 속에서 같이 함께 있는 공간들이 결국은 우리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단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북한에는 아무런 행복이 없을 것 같지만 나름대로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탈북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고 행복한 추억은 어릴 때 북한에서 붕어를 키우던 기억이래요. 붕어. 붕어. 붕어 있잖아요. 붕어를 잡아서 시내에서 잡아서 키웠답니다. 그 붕어를 키웠는데 먹을 거 없으니까 여러 가지 뭐 논에서 여러 가지 밭에 나가서 벌레를 잡아서 주고 그래서 붕어가 무럭무럭 자랐대요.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을 텐데, 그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오직 그, 그 붕어와 같이 함께 했던, 교감했던 그 시간을 행복하다고 여긴다는 거죠. 우리는 행복의 정의를 우리가 다시 한 번, 우리가 많이 가졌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높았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누가 인기가 많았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 같이 했던 귀한 기억들이, 어떤 대상과 같이 했던 기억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추억조차 없다고 한다면, 얼마나 불행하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한 13절에 보니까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이 부르짖는다는 소리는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거나 간절한 도움을 요청할 때 내는 울음소리를 말합니다. 반면에 에 나오는, 뒷절에 나오는 부르짖는 소리는 큰 소리로 그냥 단순하게 부르는 것으로 의미하여 이것은 뭐냐면 귀를 막는다고 의도적으로 내가 글을 안 들으려고 한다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뭐 우리가 야고보세보면긍휼은 심판을 이긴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극률은 심판을 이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푼다는 것, 누군가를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향한 어떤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떤 그런 이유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특히 아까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다투는 부이나 인 다투는 아내와 산다는 것, 다투는 남편이나 다투는 아내와 산다는 것은 어쩌면 혼자 사는 게더 낫다 할 정도로 괴롭고 힘든 일이라는 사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16절에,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이랬어요. 자문서 9장 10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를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랬어요. 명철의 길을 떠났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다는 건 뭐요? 분별의 기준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은, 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우리는 이 단순한 얘기인데도 우리가 명철의 길을 떠난다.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그런 얘기를 하면 굉장히 성가셔하고 그런 소리를 잘 듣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미 그 사람은 이미 사망의, 그래, 사망의 문턱에 가까이 가고 있다는 거죠. 또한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17절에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는 이라 해서 연락이란 뭐예요? 잔치를 좋아하는 사람이요. 이 잔치가 한번 정도로 끝나야 되는데 이 사람은 끝이 없이 잔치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이 결국에는 부하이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아는 많은 어떤 부피한 어떤 요즘 그 보니까 그 방글라데시의 대통령이 몰디브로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갔는데 보니까 국민들은 지금 막 그, 디폴트, 즉, 재정적인 어려움이 경험해서 지금 너무 어려운데, 보니까 대통령 관자로 갔더니 그 사람은 돈이 있더라 이거야. 돈을 숨겨놓고 쓰고 있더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결국 나라를 부두에 빠르트리는 어떤 그런, 자기는 충분히 누리면서 이런 어떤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참, 우리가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왕 같은 제사 등의 삶으로서의 어떤 그런 부분에 우리가 좀더 관심을 갖고 또 자기 자신을 절제할 것입니다. 18절, 악인의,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악인은 의인을 핍박합니다. 그러나 악인이 의인을 빠뜨리려는 웅동이와 함정을 파만 들어도 결국에는 그 함정에 누가 빠지냐는 거예요. 악인이 빠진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절, 21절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지혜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즉, 미래의 어떤 일에 대해서 이 미련한 사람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 그러니까 있는 것만 열심히 먹으려고 하죠. 참 가끔 가다 좀 그런 속, 그런 속상할 때가 있었었어요. 뭐 이렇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지 몰라도 이 대통령이 된다는 사람들이 막그 돈을 막 쓴다고 하잖아요. 막 주고 그럼 도대체 옛날에 대통령은 도대체 그럴 줄 몰라서 그랬을까 생각을 해봐요. 근데 그런 사람의 말이 물론. 사람들이 얼마나 극한에 빠져있으면, 어려움에 빠져있으면 그런 사람의 말이 들어오겠어요. 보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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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당이라고 그랬고, 뭐, 자기가 되면 온 국민에게 1억씩 준다. 1억씩 주면 그 빚은 누가 감당하겠어요. 오늘날 빅스텝이라는 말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 빅스텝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돈이 많이 풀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돈을 끄집어 드리는데, 좀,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이 제가 볼때 조금 너무 단순한 것 같아요. 이게 상황이 어려워요. 지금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빅스텝을 쓴다더라도 그렇게 강경하게 우리가 쓸만한 그런 처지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입장에. 우리나라는 뭐 자원이 많은 것도 아니고, 우리는 사람으로 먹고 사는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는 사람이거든요. 어떻게든 간에 사람을 보호해야 되는데, 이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그냥 물량적인 생각. 만이에 공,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서 수요를, 수요를 갖다가 죽이면 공급이, 줄어들 거야. 라고 하는 이런. 그렇지 않으면 공급을 늘리면 수요가 충족이 될 거야. 라고 하는 이런 단순, 단순한 생각으로만 이 정책을 접근하는 사람들이, 아, 참 있다라는 것이 좀 마음이 아파요. 근데, 뭐, 그 사람들 생각에서는 그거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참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게 정말 정부 관계들이 정말 하나 옆에 엎드려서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는가 정말 기도하고 정말 애를 써야 돼요. 그저 자신의 지식 갖고 그 문제가 이걸 될것 같으면 지금 어떤 나라든 간에 빨리 성과를 냈어야 돼요. 지금 근데 절로 성과가 나지 않잖아요. 뭐 보니까 뭐 미국도 보니까 다시는 저 대통령을 안뽑겠다는 사람이 이렇게 많고. 또, 우리나라도 보니까, 이렇게 막, 이런 어떤 상황을 보면서, 참, 아, 이런 때일수록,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어떤 그, 그, 보배와 기름이 있다는 라 것은, 나중에 미래를 준비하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이것을 갖다 미리 다 써버린다. 그 나중에, 그리고 그빚은 청년들한테 맡기는, 정말 어리석은, 근데 그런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을 후원한 사람이 뭐옆 사람이나 있고 뭐 그래서 뭐몇 사람이 처음에 들어올 때는 제가 보니까 그 대통령 그이후보 자금이 없었대요 그 당시에는 근데 그 사람이 마치 겨우겨우 빚을 얻어서 그 자금을 받는데 지금은 수백억 재산가가 돼 있어요 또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그만큼 법을 잘 알고 어떤 규칙들을 잘한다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한테 호의를 베풀 때는 거기에는 반드시 무언가 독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물론 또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긴 해요. 결국 돈 놓고 돈 먹기다라고 이런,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 돼 봐요. 이런 사람들이 정부관료가 되면은 정말 국민들 너무 힘들어요. 말씀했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귀한 성도로의 삶, 우리 성도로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팍팍하고 곤고합니다. 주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국민들을 살피시사. 어려운 상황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살피시사 대통령을 비롯한 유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들이 그 지혜를 따라 견고하고 그리고 겸손하게 그리고 진, 진지하게 잘 리드해 나가는 귀한 역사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과 삼십팔장입니다. 예수, 우리 왕이요, 이곳에 오셔서. 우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의 신 예수님 오셔서 찾아왔사 다스이소서 예수 우리 주시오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죽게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잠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다